행복은 얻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다. 카밀로 호세 셀라. 셀라는 인간 조건의 복잡성과 고통 속에서도 의미와 감정을 창조하는 인간의 능동성을 강조한 문학가입니다. 이 명언은 행복을 외부의 상태나 우연적 보상이 아닌 내면의 태도와 삶의 방식에서 비롯되는 주체적 산물로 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을 기다리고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셀라는 말합니다. 행복은 자연히 오지 않으며 선택과 노력, 그리고 자기 성찰을 통해 만들어지는 창조물이라고. 예컨대 일상 속에서 감사를 발견하고 관계를 돌보며 자신만의 가치 기준을 따라 사는 것은 모두 행복을 창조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감정을 수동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능동적으로 설계하고 정서적 풍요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삶의 자세를 의미합니다. 이 명언은 삶의 책임을 외부에서 자신에게로 되돌리는 강력한 전환점이며, 우리가 진짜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그것을 직접 빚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줍니다.